임영웅과 미스트롯 하유비는 3년 전부터 서로 알았다. 증거 밝혀졌다. 둘 사이 무슨 관계? 가수 하유비가 임영웅에 대한 팬심을 드러내며 3년 전 댓글을 자랑했다. 하유비는 13일 SNS를 통해 심심해서 SNS의 과거 게시물을 보고 있었는데 2018년에 임영웅 선배님이 내 게시물에 댓글 단 것을 알았다고 말했다. 이와 함께 2018년 당시 자신의 게시물에 임영웅이 남긴 댓글을 캡처해 올렸다. 해당 게시물에는 하유비가 올린 스파게티 사진에 임영웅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인사한 흔적이 담겼다. 하유비는 임영웅 선배님 444 좋아합니다. 팬심 뿜뿜이라며 박제해놔야지라고 감격했다. 특히 임영웅이 댓글을 단 시기는 하유비가 데뷔하기 전이어서 두 사람 사이에 어떤 인연이 있었던 건지 궁금증과 함께 관심이 쏠리고 있다. 2019년 9월 평생 내 편으로 정식 데뷔한 하유비는 TV조선 미스트롯에서 아이돌 같은 외모와 댄스 실력 등을 자랑하며 활약한 것은 물론 전국 투어 콘서트로 제2의 트롯 열풍에 힘을 보탠 바 있다. 하유비는 헤어 디자이너인 남편 김동현 씨와 결혼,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다. 지난해 채널A 예능 프로그램 에로부부에 출연하기도 했다. 미스트롯이가 3주 연속으로 비드라마 화제성 1위에 올랐다. 최근 TV 화제성 분석 기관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에 따르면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트롯이는 전주 대비 화제성 25.90% 오르며 3주 연속 비드라마 1위를 수성했다. 출연자 화제성 부문에선 전유진이 2위를 기록했다. 화제성 2위 JTBC 예능 프로그램 싱어게인은 결방 주차 대비 화제성 214.16% 증가해 자체 최고 점수 경신에 성공했고 정홍일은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부문 3위에 올랐다. SBS 시사교양 프로그램 그것이 알고 싶다는 전주 대비 화제성 5.28% 상승했으나 한 계단 순위 하락해 비드라마 3위를 차지했고 TVN의 예능 프로그램 윤스테이는 첫 방송 이후 곧바로 4위에 오르며 순조로운 출발을 보였다. 출연자인 최우식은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부문 5위에 이름을 올렸다. MBC 예능 프로그램 복면가왕은 전주 대비 화제성 20.31% 상승했으나 한 계단 순위 하락해 비드라마 5위에 랭크됐다. 이 밖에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MBC 나 혼자 산다, 놀면 뭐하니, TV조선 아내의 맛, TVN 유퀴즈 온더블럭이 6위부터 9위까지 차지했다.